안녕하세요. 타로 여왕과 사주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출산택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그 저희 단골 손님이죠. 그 이제 아이를 이제 출산을 하기 전에 삼십 주 때 저한테 의뢰를 해서 날짜를 어 출산 제왕절개로 해서 아이를 출산하려고 하니까 날짜를 좀 잡아달라고 해서 날짜를 잡았는데 너무 좋은 날짜가 나와서 이 사주 역학하는 사람으로 너무 부럽더라고요. 제가 이제 저희 어 아이들을 이제 제가 사주 공부하거나 이럴 때 아이를 출산한 게 아니라서 이 사주를 볼 때마다 막 좀 마음에 들지가 않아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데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이렇게 좋은 날짜가 나오는 것도 정말 이거는 진짜 복인데, 이렇게 출산 택일을 요청을 했을 때 좋은 날짜가 정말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물론 있고, 이제 굉장히 이제 심혈을 기해서 이제 날짜를 잡지만 정말 날짜가 그냥 출산하는 것보다는 낫기는 하지만 이렇게 좋은 날짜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 이거는 이제 제가 그 엄마 될 사람하고도 통화를 했는데, 어? 진짜 이거는 어, 진짜 천복이다. 어? 이제 지지로 연지와 월지 이제 천을귀인이 들고, 어, 연천간과 그 월지의 정관이 그 우뚝 서 있고, 또 이제, 어, 인성으로 이제 관인소통이 된 데다가 또 이제 식신생재로 이제 일과 시에서 이제 식신생재로 인성까지 뜨는 그런 모습으로 정말 이런 사주는, 음, 정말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사주로 제가 봤을 때 그냥, 어, 정말, 어, 애기 엄마가, 엄마랑 아빠가 정말 너무 부럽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런, 어, 방송을 하는 이유는 이제 부모님들이 사주를 조금 알면 이 사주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이제 이 애기라든지 이제 본인들이 조금 고생한 사람들은 이제 사주에 이제 관심이 많다, 어, 많게 되니까 이제 자기, 어, 이제, 어, 본인이나 이제 남편의 삶, 삶보다 더 좋은 삶을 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제 아이의 이제 출산 택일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제 이렇게 출산 택일을 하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사주라든지 이런 거에 그 조금 역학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든지 알고 있는 분들이 조금 많이 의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이름 이제 신생아, 어, 이제 작명도 하는데, 이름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름은 이제 처음에 아기 낳았을 때 이제, 어, 아기 이름은 이제 그냥 뭐 작명원에서 짓는데 그 굉장히 중요하죠. 왜 그러냐면 이름을 물론 바꿀 수는 있죠. 이름을 마음에 안 들면 바꿀 수는 있지만 처음에 자리를 잘 잡아야 되고 첫 단추가 잘 끼어, 끼어져야 이게 나중에 이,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바꾸려면은 복잡하기 때문에 신생아 작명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거보다 중요한 거 팔자. 팔자는 절대 바꿀 수가 없어요. 팔자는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이름은 정말 내가 마음에 안 든다면 개명할 수도 있는데 팔자만큼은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정말 어, 부모님이 살면서 내가 조금 힘들었다든지, 안 그러면 내가 살면서 직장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못했다든지 공부가 안 됐다든지 그런 분들은 꼭 아이의 이 사주를 출산택일을 꼭 해서 정말 아이가 부모한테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는 아이를 만들어줘야 아이가 장성하면 할수록 부모가 아무것도 없이 시작을 하더라도 아이가 이십 세 되고 이십오 세 되고 삼십 세 되고 아이한테 물려줄 수 있는 그 아이가 받을 수 있는 그 나이가 되면 권리자이기 때문에 부모가 정말 힘들게 살다가도 그런 아이가 나오면 아이가 어느 정도 크고 상속해 줄 그런 나이가 되면 어느 정도 이 살림이 번듯하게 자리를 잡아서 그렇게 되고, 또 어, 부모가 어, 굉장히 많은 재산을 이루고 있더라도 아이 사주에서 받을 것이 하나도 없다. 나는 받을 것도 하나도 없고 부모한테 뭐 이런 권리가 하나도 없다. 그런 자식을 낳으면 처음에는 아무리 어, 화려하게 막 많은 뭐 재물이라든지 문서라든지 갖고 있더라도 아이 사주에 받을 것이 없고 그런 모습에 어, 그런 권리가 없는 자식이 나오면 어, 어느 정도 아이가 장성했을 때는 거의 뭐 받을 거 없고 그냥 부모도 그냥 거의 그냥 무너진다고 보면 돼요. 그래, 그렇지만 이제 부모의 사주에 따라서 조금 변동은 있겠지만 어찌됐든 사주에 받을 복이 있는 자식, 내가 누군가한테 받을 권리가 있는 자식, 그리고 직장이 좋은 자식, 재물이 좋은 자식, 어, 어, 배우자가 좋은 그런, 어, 아이가 나와야, 어, 어, 내 가정도, 어, 행복하고, 어, 좋은 아이가 나와야, 어, 가정도 굉장히 탄탄해진다라는 걸 정말 제가 이제 결혼, 음, 하려고 궁합 보는 그런 신혼 신, 어, 뭐 결혼을 앞둔, 어, 커플이라든지 결혼하고 아기를, 어, 낳을 계획이 있다든지 하나 낳는데 뭐 둘째를 낳을 계획이 있다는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제가 이거를 강조를 하거든요. 저는 우리 아이, 어, 사주하고 돈 일억하고 바꾸려면 바꿔버려요. 그냥. 어, 그 정도로 이 사주 팔자는 정말 이거는, 음, 뭐, 어, 이게 정말 너무 잘 맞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끝까지 이게 어쩔 수, 이게 만약에 사주가 뭔가 불미한 게 있으면 그거는 내가 죽을 때까지 그, 어, 갖고 가는 거고, 자식까지 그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정말 그거는 명심하셔서, 어, 이름보다는, 이름에 너무 포커스 맞추기보다는 뭐 물론 이제 자연 분만을 한다면은 어쩔 수가 없겠지만 제왕절개를 해서 수술을 할 계획이 있는 분들은 꼭 출산택일을 해서 아이의 사주를 조금 좋은 사주를 맞춰주기를 권합니다. 이거는 정말 천기누설이에요. 정말 중요하고, 뭐 사람들은 뭐 사주가 안 맞, 안 맞는 게 아니라 사주를 못 보는 데 가서 사주를 풀기 때문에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주를 제대로 보면 사주대로 살기 때문에 너무 무서운데, 뭐 이런 그 뭐 동네에 뭐 그냥 어 뭐 뭐 그냥 공부 조금 해서 이런데, 뭐 이런 뭐 타로 카페 뭐 이런 데서 사주 카페 이런 데서 공부 조금 하고 간 데서 사주를 보기 때문에 안 맞다 틀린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사주는 너무너무 정확하고 정말 너무 무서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내 팔자는 조금 안 좋더라도 아이의 어, 사주만큼은 정말 어, 좋은 사주로 어, 뽑아주기를 어, 타로 여왕과 사주에서는, 그리고 수연 사주 작명에서 어, 꼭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방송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